자연광이 들어오는 인왕시장. 저는 바깥쪽 여기는 처음 와보는데 거의 백화점급입니다. 유진상가 안녕히 계세요. 강을 건너가야 되는데, 이게 무슨 소리죠? <laughs> 뭔가 괴물이 나올 것 같아. 안녕하세요, 사진가민입니다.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이번 편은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 그 중에서 홍제 3동을 걸어볼 예정입니다. 자, 먼저 돌아볼 곳은 인왕시장, 전통시장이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초기의 주상복합 유진상가, 그리고 유진맨숀, 유진상가 지하구간인 홍제유연이라는 곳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인왕시장 가는 길 샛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젯밤에 서울에 눈이 내려서 바닥에 아직 눈이 안 녹고 있습니다. 인왕시장 가는 길이 맞겠죠? <laughs> 제 기억이 맞다면. 유진상가 바로 오른편이 인왕시장인데 저는 좁은 골목길로 <laughs> 가고 있습니다. 설마 막다른 골목? Oh my god. 홍제 3동 표지판은 보이고요. 아, 이런 <laughs> 제 골목길 잘못 들어왔나 봅니다. 1번 출구로 갔어야 되는데 2번 출구랑 헷갈렸네요. 자, 여기서 이제 우측편으로 들어가는 길로 인왕시장 가겠습니다. 자, 지하철을 이용하시는 분은 홍제역 1번 출구에서 가까운 곳에 인왕시장이 있습니다. 벌써부터 거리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이제 다음 주고 설이고 하니까 이번 주부터가 설 대목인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여기서 우회전해서 좁은 골목길로 인왕시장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이쪽 좁은 길로 들어가면은 인왕시장이 연결이 됩니다. 인왕시장은 천정에서 자연광이 들어오는 곳으로 유명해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오뎅과 여기는 사골국을 끓이고 있나 봅니다. 1967년 개장한 인왕시장입니다. 자, 인왕시장 들어갑니다. 자연광이 들어오는 인왕시장. 여기는 보다시피 넓은 구간에 통으로 시장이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야채와 과일 가게들이 정말 많네요. 요즘 야채와 과일 가게가 되게 비싸잖아요. 무 대박인데요. 2개 1,000원. 아, 이따가 시간 되면은 무 좀 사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인왕시장이 차근차근 둘러보면은 되게 넓어요. 삭힌 홍어, 이쪽 편에는 이렇게 먹거리들을 파는 곳이 많아요. 칼국수, 수제비, 돼지 껍데기도 있고요. 순대, 음식마을이라는 표지판을 붙여놨네요. 인왕시장이 의외로 규모가 크죠. 자, 바깥쪽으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바깥쪽에도 골목시장 형태로 많은 상인들이 계십니다. 저는 바깥쪽 여기는 처음 와보는데, 와, 무가 정말 많습니다. <laughs> 대파가 그득하게 쌓여 있어야 좀 저렴해지는데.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보고요. 인왕시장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왕시장은 첫째, 셋째 일요일은 휴일입니다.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삐질 거야.
자, 이제 인왕시장 바로 옆에 있는 유진상가를 들어가 보고요. 1970년 준공된 대한민국 초기의 주상복합 유진 아파트라고 써있네요. <laughs> 옛날에는 유진맨션이었는데, 자, 유진맨션 아파트라고 써있죠. 자, 그리고 유진상가 아래쪽에 있는 100여 개의 기둥은 북한의 침략에 대비해서 대전차 방지용 기둥이 있다고 합니다. 현재 생각하면 <laughs> 상당히 웃기네요. <laughs> 유진상가 1층에는 이렇게 과일 가게들이 정말 많습니다. 잠시 유진상가 내부에도 구경을 해볼게요. 초창기 때는 장사가 정말 잘 됐을 것 같은데 내부는 열었습니다. 아, 따뜻하고 좋다. 그 내부에는 화장실도 있고요. 와, 수많은 가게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거의 백화점급입니다. 넓은 공간에 안 파는 물건이 없어요. 속옷 가게들 있고, 일상 생필품 가게, 이쪽에는 또 가구 전문점도 있고요. 중간중간 들어오는 통로도 몇 군데씩 있네요. 자, 이제 유진상가 위쪽 유진맨션 쪽 살짝 올라가 볼게요. 일반인들 출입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유진상가 뒤편으로 해서 계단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 건너편에도 오래된 가게들이 꽤 있네요. 아파트 쪽 살짝 올라갑니다. 이게 올라가면 오래된 놀이터가 보일 텐데, 와, 예쁜 그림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홍제천과 내부 순환로, 홍제초등학교도 보이고요. 자, 여기가 유진맨션입니다. 1970년도 당시에는 여기가 상당히 고급 아파트였습니다. 아직까지도 내부는 상당히 깨끗한 것 같아요. 아, 귀여운 눈사람. 자, 이제 가보실 곳은 유진상가 지하에 있던, 옛날에는 출입 통제구역이었는데 현재는 예술공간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홍제유연이라고 해요. 한 번에 출입구를 찾기를 바라봅니다. 저쪽 편 홍제천 쪽에 보면은 중간 가압장, 아마 저쪽으로 들어가는 출입구가 있는 것 같아요. 와, 바닥이 이쪽에는 완전히 뭐 눈이 하나도 안 녹았네. 다행인 건 햇볕이 너무 좋다는 거. 유진상가 뒤편에서 한 번에 신호등 건너가는 길이 없네요. 신호등을 두 번이나 지나서. 홍제천 산책로도 정말 깨끗하게 예쁘게 잘 만들어 놨네요. 자, 홍제천 중간 가압장 통로를 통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 바닥이 상당히 미끄러울 것 같은데 저 바위 모양이 상당히 <laughs> 좀 그렇네요. 불알같이 생겼다. <laughs> 자, 홍제교 아래를 통해서 홍제유연, 일단 돌다리를 통해서 강을 건너가야 되는데, 와, 물소리가 죽이네요. 바닥이 정말 미끄러워요. 있다 흐르다 걷다 물빛 로드. 와, 정말 많이 개선이 됐네요. 홍제유연, 예술이 흐르는 물길. 원래는 출입 통제구역이었는데 예술공간으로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오, 정말 신비한 느낌이에요. 출입 통제 구간을 이렇게 예술공간으로 꾸며 놓으니까 정말 좋다. 바닥의 문양들도 특이하고요. 시시각각 색깔이 바뀝니다. 돌다리를 건너가서 중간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조용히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막 소리가 들리는데 금방이라도 괴물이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무슨 소리죠? <laughs> 현재 여기 저 혼자 있거든요. <laughs> 좀 무섭습니다, <laughs> 솔직히. 아, 정말 예쁘다. 물속에 비친 모습이 밝을 명자가 뚜렷하게 보이네요. 왠지 무슨 공포 체험 같은 느낌도 들고요. 소리음. 1970년생 유진상가, 최후의 바리케이트, 남북의 아픈 현대사. 1층 가로변의 기둥과 필로티는 전시의 탱크 진지로 사용되도록 계획되었습니다. 자, 홍제천을 쭉 따라가면은 포방터 시장 방면이 나와요. 와, 여기도 개천이 되게 깨끗하니까 살만한 동네라는 생각이 드네요. 와, 백로 한 마리. 자, 홍제 유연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표지판을 보니까 홍제천 홍지문까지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제 홍제천을 빠져나가서 골목길도 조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와, 88 이발관, 여기는 아직까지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여기는 세검정로 3길입니다. 아주 한적한 골목길이 이어지네요. 요 골목은 들어가 볼게요. 친절 슈퍼. 와, 눈 내린 풍경 정말 좋습니다. 이쪽 길로 따라 올라가면은 서울 여자 간호대 나오는 쪽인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여기 따뜻한 곳에서 담배 한 대 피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 중에서 홍제3동 골목길을 걸어보았습니다. 인왕시장과 유진맨숀, 그리고 유진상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돌아본 홍제천, 홍제유연까지 오늘 짧은 시간 내에 많은 걸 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사진가민이었고요. 또 다른 서울 골목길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